옥계 해변 쪽이고요. 이렇게 캠핑카들이 알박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노지고요. 지금 스팟을 찾아다니고 있는데 첫 번째 금진해변에서 캠핑을 하려고 하다가 좀 다른 장소가 있나 싶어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일로 차 들어가서 이 바다를 보고 뒤보기로 할 수가 있어요. 이 카라반 알박기 해놓은 거 저 앞쪽으로도 할 수가 있고, 여기 자갈밭 있는 데에서도 사람들이 다 캠핑을 했던 흔적들이 있어요. 땅불을 겁나 해놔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캠핑을 할 수가 있어요. 공간이 참 되고요. 이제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이왕이면 땅이 고른 데로 가보려고 옆에 한번 다른 장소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캠핑 3일차 드디어 제가 바라던 우중 캠핑이 됩니다. 비가 오네요. <laughs> 근데 많이 오네요. 일단은 빠르게 자리 잡고 우중 캠핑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가 여기가 노봉 해수욕장 옆에 있던 노지였고요. 이렇게 노봉 해수욕장이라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오면 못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강이랑 이렇게 합해져 있구나, 바다랑. 여기도 이렇게 캠핑을 하네요. 지금 여러 군데 장소를 찾고 돌아다니다가 아까 여기가 자리가 사람이 있었는데 다시 혹시나 해서 이 장소로 와봤더니 자리가 비어서 얼른 자리 잡았고요. 여기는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 124-7번지입니다. 이렇게 주차를 그냥 뒤보기로 하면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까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희처럼 차박을 하면서 뒤보기로 할 때는 네 대? 뭐 이 정도 되고, 그냥 주차만 하면 한 7대, 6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사실 아까 갔던 자리도 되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화장실도 바로 길 건너에 있고 바로 뒤보기로 해서 바다를 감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정박을 하려고 합니다. 파주에서도 아는 동생이 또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내려와가지고 같이 정박하고 세팅하고 바다 보면서 바다 한번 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원하는 우중 캠핑. <laughs> 아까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는데 여기 내항 쪽은 바람이 안 불고요. 파도는 좀 너울이 있는데 앞자국은 완전히 뭐 파도 너울이 엄청납니다. 암초가 많아서 일단은 세팅 해놓고 화장실이랑 여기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캠핑 해봅시다. 근데 비가 오고 나서 엄청 추워요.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감기 걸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오늘 하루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놈이 또 땅 뿌라고 이거 다 버리고 간 거야 진짜. 여기는 저희 장소처럼 이렇게 주차를 하고 이렇게 해변에서 텐트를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짝은 뭐 파도가 너울이 엄청나죠. 암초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제 좌측으로 보이는 데가 다 낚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정박을 하고 낚시캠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또 이제 저 안쪽에는 통발도 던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파도가 너무 많아서 통발은 안 던지려고 합니다. 통발 던지면 통발이 유실될 수 있고 바다 쓰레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통발 포기했습니다. 동해 오기만을 기다려서 통발을 하고 싶었는데 못하네요. 아, 풍경은 진짜 예술입니다. 이거 날씨 좋을 때 오면 여기 정말 멋있어요. 예전부터 한번 온다 온다 하고 킵해놨던 장소고 저는 이 길을 다 알거든요. 이 해안도로 쪽으로 가다 보면 여러 스팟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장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텐트를 피칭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저기 지금 여기가 화장실, 건너편이 화장실이고요. 저 옆에도 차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아까 저기 갔다가 지금 들리시죠? 괴성 지르고 노래를 엄청 소리 지르고 있어. 아, 진짜 아직도 저렇게 나이 먹고 저런 사람들이 있다니. 들리시나요? 아, 진상들. 저렇게 시끄럽게 노래를 부른다고? 여기도 이렇게 자리가 있고요. 뒤보기가 되죠? 아, 요 장소 너무 좋은 것 같아. 한 뒤보기로 차박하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대까지, 일곱 대까지도 되겠구나. 차박만 하면은. 근데 밖에다가 이제 피칭을 하려면 넉넉하게 놓으려면 네 대, 다섯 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람이 불어서 사이드월을 필까 말까 고민 중인데, 아, 이게 지금 바람 타가지고 물이 고이면 지난번에 물 고일까봐 무너져가지고 애를 먹었었죠. 이렇게 지금 이 차한테 바람 부니까 장착을 다 바퀴나 이렇게 해놨습니다. 바퀴에다가 바람 타지 말라고. 그래도 지금 오늘은 조금 숙이고 다니더라도 물을 제대로 빠지게끔 해놔야지, 안 그러면 또 무너질까봐 겁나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세팅하고 오늘은 좀 몸 많이 세팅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예, 그치, 그치. 그러세요. 아, 뜨거워. 진짜 오뎅 최고다.
아, 물 죽인다.
통으로 구워서 자르려고 하네요.
아, 겁나 맛있겠다. 살살 녹을 것 같은데, 돼지고기가.
작은 거부터 썰어볼까? 야, 육즙 봐라.
어우.
와. 아, 확실히 육즙이 차있다.
죽인다. 와.
소금이 안 짜서 더 뿌려도 되겠다.
너무 맛있다.
와.
잭콕 같은 약간 느낌인데? 그죠?
내 삼겹살 때문에 나 기다리는데. 저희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어닝 날아갈까봐 어닝 접고 일단 근처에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엔 편의점으로 대피했습니다. 우중 캠핑과 얼어 죽을. 아, 비 쫄딱 맞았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비 쫄딱 맞고 일단은 어닝을 빨리 접어야 될 것 같아서 접고 가까운 편의점이 있어서 편의점 왔습니다. 빗소리는 들어야 되니까. 이놈의 우중 캠핑.
이게 음.
저희 차 있는 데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바로 앞에 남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있고 여기도 물을 받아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바다 짠내. 바다 짠내음이 엄청나네. 아, 정말 진짜 이 방파제에서 낚시하는 인간들 이거 봐라. 쓰레기부터. 야, 이게 진짜 이건 너무 심하다 진짜. 어떻게 쓰레기를 이렇게 냅두고 가지? 아, 미친놈들이네, 미친놈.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진짜 인간적으로? 아, 씨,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아, 낚시하고 나서 그대로 바늘이랑 다 냅두고 갔네, 쓰레기랑. 아, 넌 여기서 뭐하냐, 비 오는데. 응? 냐옹. 낚시꾼들 쓰레기 봐라 진짜. 아, 이게 진짜 할 짓이냐. 이 캠핑하는 자리에는 그래도 캠퍼들은 쓰레기를 뭐 이렇게 버리고 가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 방파제 쪽으로 바다 구경하면서 한번 나와봤더니, 아, 낚시꾼들이 쓰레기를 쌓아 놓다 놓다 못해 완전히 너무 많이 쌓아놔가지고, 아, 보기 안 좋네요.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어떻게 쓰레기를 저 정도까지 쌓아놓지? 그리고 오히려 양심적으로 쌓아놓은 사람들은 괜찮아. <laughs> 그나마 바닥에 저렇게 잔쓰레기를 다 난도질 해놓고 가는 사람은 또 뭐냐. 상쾌한 아침부터 별로 상쾌하진 않네요. <laughs> 저는 금진 해변 근처 해안도로 바닷가에서 하루 1박 2일 푹 자고 일어나서 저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산책도 할 겸 밥도 먹을 겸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뭘 그렇게 째려보고 있냐? 아, 쟤 보고 있는 거야?
쟤 아까 먹었던 애 아니야?
쟤 도망가. 야, 고양이 천지다. 저기 한 마리, 저 노란 거 위에 한 마리, 저 바닥에 숲속에 한 마리. 얘네 둘이서 쟤네 경기하고 있네. 이렇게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네. 이렇게 건너가서 차는 못 들어오는데 이렇게 내항에서 낚시들을 많이 하시네요. 오, 신기해. 여기 한번 가보자.
안녕. <laughs> 이 금진항은 특이한 게 금진 어촌계 어판장에서도 캠핑을 많이 하네요. 여러 팀들이. <laughs> 신기합니다. 이렇게 캠핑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신기합니다. 이 화장실 쪽에서 조금 금진해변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방금 주소지가 있는데 여기도 차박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비가 오고 파도가 세서 그런데 뭐 파도가 세도 파도 소리 들으면서 여기 지내기 좋죠. 이렇게 차가 들어가죠. 차가 들어가면은 화장실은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어가면 되고요. 이 해안도로 길에 딱 이렇게 노지 장소가 또 있습니다. 여기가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차를 조용합니다. 이렇게 뒤보기 해서 이렇게 바다 보면서 해도 되고, 또 요짝에 좌측에도 차를 대고 이렇게 차를 대고 뒤보기 하면서 해도 되고, 한 4팀 5팀 정도? 5, 6팀까지도 가능합니다. 대신 화장실 옆에 사람들 있는 거를 방해받고 싶지 않고 조용히 지내고 싶으면 여기가 좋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걸어가면 돼요. 한 5분 정도 걸어가면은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도 괜찮은 장소인 것 같아요. 여기는 금진해변입니다. 아점을 먹으러 금진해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는 금진해변에 있는 대성횟집이라는 데고요. 25, 21 촬영지라네. 아, 요 앞에 촬영지구나 이게. 아, 여기서 또 동해안 왔으니까 곰치 한번 먹어줘야죠. 곰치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난로 있잖아. 그거 에어컨.
10,000원짜리. 아, 심심하네.
안 드시고.
소주 한 병만 주실래요?
예.
소주 뭐로 드릴까요?
그래. 우리는 뭐 주셨어요?
드릴까요?
처음처럼하고 진로 분류 하나.
새로 뭐? 새로도 있고. 네.
새로 쉬운 색깔인데 이거.
오래 먹는데 소주는 먹어줘야지.
일본 그 지문 넘어가면서
배를 채워놓고 일단 회를 좀 건져 먹고 밥을 말아야 돼.
밥을 왜 먹어?
그래도 맛있어요. 짠.
우리 아무한테 바로.
아, 인절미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인천에 이제 직장이 한 명 있었어.
곰치국.
옛날에 이제 막 얘기하다가 이제 같이 살자.
거기까지 이제 얘기가 됐었어. 돈 먹고 벌어야지. 진짜 형수가 옛날 영어를 죽어주는 할 줄 아는 게 치킨은 조금이 없어.
계산이요.
다른 거 안 주고 고구마 구워줄 떠서 줄라 했는데 올려놨는데 아이고 감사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잘 먹었습니다. 아점 먹고 금진해변 산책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안주 한잔 하고 그 다음에 금진해변 한 바퀴 돌고 베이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키트 고기 육전. <laughs>
싫어.
아, 뜨거워. 가위로 잘랐어야 되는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아, 가위로 잘랐어야 돼. 맛있던데. 맛있는데? 역시 밀키트가 짱이야. <laughs> 나 진짜 기대 안 하고 그러는데. 조금
진짜 시간 진짜 매우.
좋다.
어,
털도 버릴 수 없다는 능력으로. 다 됐어. 네? 일단 맛을 보고 좀 싱거우면 고추장 넣어야겠다.
양념이 맛있다.
좋아, 맛있어. 짠. 이게 느끼하고 달고 칼칼하고 이게 와, 맛있다. 칼칼하니. 내가 음식은 가리지 않는데 조개 종류를 찾아서 먹지는 않아. 별로 안 좋아하지도 않아. 그렇다고 딱히 좋아하지도 않아. 있으면 먹는데 찾아 먹지는 않아.
그냥 막.
내 맛조개를 옛날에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십몇 년 전? 20년 전? 그 소금은 쭉 나오잖아.
예, 예,
서해안 가서 조개를 맛조개를 엄청 잡아가지고 먹는 거야. 와, 너무 부러운 거야. 그거 먹는 게. 아, 뭔가 음식 먹는 거 같다. 칼칼하니까.
예, 예.
나 맵고 칼칼한 거 먹을 때 제일 좋아. 테스트.
천사가 있다면 함께 생각할 안 뭐냐.
며칠간의 강원도 동해안 바닷가를 이쪽 저쪽 좋은 풍경을 찾아서 여행을 즐겼습니다. 오늘 며칠째 비가 좀 우중 캠핑이 빗소리 들을 수 있는 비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가 않고 보슬비가 와서 조금 우중 캠핑의 낭만을 많이 즐기지 못했네요. 이제 집으로 이른 아침부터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새벽 6시고요. 빠르게 복귀해서 글램핑장을 가려고 예약을 해놔서 <laughs> 동해안은 이렇게 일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안 노지 캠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캠핑하세요.